자, 팔 강전 마지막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M님의 소닉 vs Payoen님의 킹케이룰. 또 뭐 넓은 맵 골라오신 M님인데 괜찮아, 괜찮아. 너무 욕하지 마세요. 마음에 안 드시면 투표 안 하시면 되는 거야. 서로 지금 서로 안 가고 있는데 몰라요. 오 분밖에 안 좋았기 때문에 내가 제가 근데 이럴 것 같아가지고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팔 분 안 했어요. 원래 팔 분, 칠 분까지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오 분을 한 거예요. 저 잘했죠. 자, 마리오 카트 한번 해줬고요. 오 분 정도면은 기다릴 수 있어. 아, 열심히 해보세요 한번 서로. 서로 이러다가 지면은 뭐 괜히 그냥 진 사람만 후회되는 거야. 아, 거기서 먼저 다가가서 똑같 팰걸 이렇게 후회되는 거야. 맘대로 하세요. 맘대로. 하고 싶은 대로 해. 응, 일단은 Payoen님이 한 대 맞으셨죠? 진정한 니가와 플레이입니다. 약간 텐션 떨어질 수도 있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이기기 위해서 지금 모든 힘을 다 쏟는 두 명이기 때문에, 양 선수이기 때문에. 자, 몬, 몬스터볼 아니다. 스매시볼 먹으려고 하는데, 자, Payoen님 먼저 드셨어요. 써야겠죠? 킹케이를 가까이서 앞으로 발사하는 거였나? 타격 조건이 그거였죠. 앞으로 발사되는 거. 치킨을 한 두 사람의 노력. 아, 이렇게까지 해가면 치킨을 먹고 싶은지 참 궁금하네요. 나 같으면은 그냥 한 개 사 먹겠다 이렇게까지 할 것 같으면. 아, 우리 Payoen님 밑에 엑조디아 떨어진 거 놓치지 않았어요. 바로 폐지 주우러 가버립니다. 폐지 하나 주웠죠? 폐지 두 개 모았네요. 세 번째 폐지 언제 떨어집니까? 이렇게 가져온 치킨 아들이 좋아할까요? 김제이엔님? 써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앞으로 팍 발진하거든요. 몬스터볼. Payoen님한테 지금 너무 편파적으로 아이템이 떨어지는 것 같거든요. 자, 알로라 라이츄가 나왔는데 니가와 하고 있으면 알로라가 가서 가줍니다. 니가와 응 내가 간다 하면서 알로, 알로라 라이츄가 가서 지금 때려주고 있죠. 아, 여기서 렉 살짝 걸렸는데, 아, 하다하다 렉 공격하지. 렉 공격은 제가 인정 못합니다. 고의적인 렉 공격 나오면은 제가 그분은 뺍니다. 렉 공격은 제가 인정 못해요. 제가 맵 설정 이거는 제가 범위 안에 있는 거라 가지고 괜찮은데 렉 공격은 제가 인정 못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거는 게임 뭐야 대회 전에도. 자, Payoen님 지금 아 이거 봐, 얼마나 지루하면 화면 또 꺼지려 그래. 아, 저거 저거 조심해야 돼요. Payoen님 이제 큰일 났어. 빨리 가서 때려야 되거든요. <laughs> 저거 먹으면은 지금까지 시간 끌던 거 다 도루묵 됩니다. 달려가죠. 지금 큰일 났죠. 네 발로 뛰어갑니다. 소닉 두 발로 달려갈 때 Payoen님 네 발로 달려가고 있어요. 지금 매달려 있을 때가 아닙니다. 곧 있으면 시도할 거거든요. 빨리 달려가야 돼요. 지금 잡기도를 시작했어요. 달려야 돼. 지금 델라메코드까지 써가면서 갔거든요. 렉 살짝 걸리는데, 아, 와이, 와이파이로 하시는 분은 와이파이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그렇게 걸리면 안 되지. 씁니다. 아, 안 돼! Payoen님! 그러게! 처음에 니가 왜 하고 있었어? 빨리 가서 때렸어야지. <laughs> M님 저거 왜 저렇게 잘 뜨죠 진짜로? 아이템은 다 똑같이 뜨게 만들어놨거든요. 저건 아이템 뜨는 거는 개인이 설정 못하거든요. 제가 설정한 건데 어떻게 M님이 이렇게 할 때마다 뜨냐? 아, 지금 답답해요. Payoen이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들한테 치킨 주기로 했는데 지금 아! 발사! 아! 턱에 걸려버렸어! <laughs> 턱에 걸려버렸어! 이러면 못 잡죠. 저기 저 하나 떴네. 폐지 하나 떴는데 아 왜 포기하나요? 삶의 의지를 그냥 꺾어버렸나요? Payoen이 빡쳤다 빡쳤다. 안되겠다. Payoen이 그냥 삶의 의지가 사라져버렸습니다. 빡쳤어 빡쳤어. 지금 아들한테 닭 먹는 거 생각했는데 갓 일공일공사님 고맙습니다. 틀어드릴게요. 아, 아들한테 치킨 갖다 주기로 한 우리 Payoen님 쓰러져 버렸거든요. 자, 우리 M님은 마을 주민 가지고 오시면 되겠고, 우리 가장의 무게가 느껴지네요. 치킨 한 마리를 위한 고군분투. 다음 캐릭터 마리오가 나올지 킹 케이룰이 나올지 모르겠는데 맵이 하필 또 저분이 하시는 대로 걸려 이게. 그러니까 맵도 하필 M님한테 보니까 M님 뜻대로 자꾸 된다 상황이. 저분이 지금 운이 좋네. 럭에다가 몰빵했거든요 저분이 보니까. Payoen님 이번에 뭐 어떤 캐릭터 들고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자, 마리오 대 무라비토 마을주민. 우리 Payoen님한테 지금 많, 많은 게 걸려있어. 치킨에. 아들한테 치킨 주면서 웃는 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는데, 번호 김님도 닭다리 한 조각 지금 걸려있다고 하거든요. 이제 빡쳤다. 개빡쳤다. 지금부터 진심 펀치 날립니다. Payoen이 지금 움직이면서 지금 빡침 느껴지십니까? 이번만큼은 니 맘대로 안 될 것이다 라는 게 지금 느껴지거든요. 아, 지금 드리블 하면서 축구공까지 날려주고요. 아, 맞기 저거. 아! 하필 또 저게 떴어. 마을 주민은 그냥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돼. 주머니에 넣어놓으면 되기 때문에. 하지만 선delay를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저게 어시스트 피, 어, 자, 와, 잔나! 여기서 잔나가! 어시스트 피규어가 선delay가 있어가지고 그걸 노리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두 번째 어시스트 트로피는 땅으로 떨어졌고요. 와, 잔나 계속 회오리 날려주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또 버섯까지 먹어버렸어. 마리오가 마리오 해버렸죠? 개빡쳤어. 지금 개빡쳤어.
어, 또, 또 먹어야죠. 아, 지금 이번 판은, 이번 판만큼은 Payoen님 상대 뜻대로 되고 있어요. Payoen님의 지금 뜻대로 되고 있고, 저 섀도우가 느리게까지 해버려가지고 멈춰버렸는데, 아, 저거 잘 노렸어야 되죠. 계속 어시스트만 뜨는데 이번에는 또, 또 나왔어. 늘어나는 팔로 승리를 거머쥐어라. 하지만 비무 맞았는데 죽나요? 죽었네요. 육십구 퍼센트라 가지고 황도 떴죠. 아맘즈암. 총 같은 거 저거 들고 있으면 안 돼. 자, 스프링맨 도와줘. 스프링맨. 늘어나는 팔로 승리를 거머쥐어라. 무려 대도서관과 그 누구였지? 마누라 이름 뭐였지? 그분들도 플레이한 게임이거든요. 하지만 사라져버렸고, 자, 자이언트로 날려주신 다음에 무려 대도서관과 윤댐링도 플레이한 아맘즈암 덕분에 그래도 많이 때렸어요. 육십삼 퍼센트까지 때렸거든요. 아, 파워 던졌는데 오히려 잡아버리고 맞으면 많이 아픕니다. 저거 구십이 퍼센트 조금 있으면 죽어요. 오늘 처음으로 일 대일 각 나오나요? 마누라가 왜? 마누라가 뭐 욕입니까? <laughs> 슬기님. 와, 여기서 또 나왔죠? 폭탄 나왔죠? 아, 거탑까지 나왔어. 거탑에 어시스트 피규어에 비무까지. 이러면은 뭐 이길 수, 질 수가 없지. 그냥 이번 판은 승리의 여신이 그냥 Payoen님 그냥 등에 업혀 있었어요. 어부바하고 있었어요. 이거는 질 수가 없는 경기였다. 지금 개빡침. 진짜 그의 빡침이 너무나도 잘 느껴지는 한 판이었습니다. <laughs> 엠님 뒤늦게 사과하고 계시죠? 자, 오늘 제 방송에서, 제 대회에서 제 영의 붕쯔붕쯔 대회 처음으로 일 대일 각이 잡혔습니다. 어, 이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죠. 이렇게 되면 안 되죠. Payoen님 바꿔야죠, 캐릭터. 이번 판은 무효예요. 죽으십시오. 실격 처리는 아니고 실수니까 실격 처리는 아니고 다음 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죽으면 돼요. 죽으면 돼요. Payoen님 너무 지금 너무 빡쳤어. Payoen님 지금 소리도 꺼놓은 것 같거든요. Payoen님 지금 방송도 끄고 지금 개빡 집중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죽어, 죽어. 이거는 아니야, 이건 아니야. Payoen님 지금 방송 끄고 있는 것 같은데 Payoen님 진정하시고. 님 마리오 졸업했잖아요. 킹케이룰. 킹케이룰 들고 오셔야지. 아저씨 지금 너무 빡쳤어. 지금 어금니 다 나갔어. 킹케이룰 들고 와야지, 킹케이룰. 아, 이거 봐. 아저씨라 가지고 지금 이해 능력이 딸려. 룰을 이해를 못했어, 이분. <laughs> 룰 이해를 못했어. M님은 그대로 마을 주민 하시면 돼요. M님은 소닉 졸업했으니까 못 고릅니다. M님은 소닉 하시면 안 되고 마을 주민 해야 돼요. M님은 소닉 졸업했으니까. 아저씨 룰 이해를 못하면 어떡해.
자, 침착해 Payoen 침착해. 일, 일 세트에서 너무 빡쳤었어 저분이. 일 세트에서 너무 열받아가지고 <laughs> 아까 그 one up 그것 때문에 너무 빡쳐가지고 <laughs> 시작하자마자 달려가는 거 보셨죠 슬기님? <laughs> 안됩니다. 링크 가져왔으면 님이 우승이기 때문에 안돼요. 다행히 맵은 또 넓은 맵 걸렸네요. 맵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맵 넓게 걸린 거 어쩔 수 없어요. Payoen님 아까랑은 다르게 이제 또 막 다가가시네요. 아까 넓은 맵 걸렸을 때는 멀리서 그냥 니가와 같이 했거든요. 이번엔 다릅니다. 이번에는. 아, 저렇게 되면 뭔가요? M님 오히려 한 대 맞아버렸죠? 오늘 경기 전부 유튜브에 올릴 겁니다. 당연히 올려야죠. 영회. 아, 너무 아프죠? 저거 위로 튕기면서 가시에 계속 찔려버리기. 파라디노님 죄송합니다. 제가 일 회부터는 맵 큰 거 제한할게요. 어차피 사 강부터는 아, 스매시님 그냥 뭐 자승자박 해버렸죠. 일 회부터는 제가 그렇게 제한 두겠습니다. 어차피 사 강부터는 종점에서 할 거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어요. Payoen이 이제 개빡쳐서 어금니 다 나갔거든요. 어금니 다 나갔습니다. Payoen이 내가 너한테 임플란트 값은 못 받아도 치킨 한 마리는 뜯어가야겠다. 지금 이 마음가짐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개빡쳤습니다. 아, 오히려 별표 저거 별사탕 던졌는데 중간에서 폭탄이랑 마주쳐버렸어요. 백십육 번대 조심해야 돼요. 저거 용암에 잘못 맞으면 타버릴 수도 있거든요. 아, 저렇게 되면 아, 그래도 무적이네. 저 폭탄에서 나올 때 무적이네요. 다행히. 잘못 쏴가지고 맞고 죽을 줄 알았는데. 저 방코드 아시는 분 있나요? 아, 우리 누구야? 그린옐로우 그린님 지금 방에 들어오실 필요 없어요. 이거 끝나고 이제 종점으로 방 다시 팔 거라 가지고 방송 보면서 대기해주시면 됩니다. 예, 사 강전 방 새로 팔 거라 가지고 방송에서 대기만 해주시면 돼요. 고맙습니다. 멈췄는데 때리지 못해. 왜 가만히 때리지 못하니 이년아. 설렁탕을 사는데 왜 먹지 못하니. 바로 김첨지 돼버렸죠. 가만히 멈춰서 대주고 있는데 때리지 못했어요. 자, 사실에 나 두 개 나왔는데 필요 없다. 저런 건 필요 없다. 하지만 먹으러 가는 Payoen님. 이 상태에서 강스매시. 어, 옆에 망치 있는데 망치 안 줬나요? 망치? 아, 그대로 아까 받은 거 복수 그대로 해버립니다. 계속 도망가버리시죠. 아까 one up 때문에 진 거 그대로 복수해버리고 있는 우리 Payoen님입니다. 저렇게 되면 타버리는 거지. 괜히 또 저 망치 들고 있다가 점프 이 단 점프 안 돼가지고 타버렸습니다. 아, 우리 슬픕니다. 우리 빌런은 여기서 아웃입니다. 사이다. M님 수고하셨어요. M님한테 하실 비난은 저한테 하세요. 제가 이렇게 재난을 안 걸어놓은 거기 때문에 M님한테 욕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